자, 이백오십이 번이야. 일이 아닌 세 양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에이엑스제곱은 세제곱근 비제곱의 전체 y제곱, 다섯제곱근 c의 전체의 z제곱이 육십사로 같대. 그리고 c분의 에이비, a 값이 이의 열여덟 제곱으로 성립할 때 이거의 값을 물어봐. 자, 일단 x분의 일, 이와이분의 삼, z분의 오 각각의 값을 처리해야 될 건데 이걸 처리하려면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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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야 되지. 맞지? 자, 일단 정리를 해보면 원래 있던 식 a의 x의 제곱은 세제곱근의 b의 제곱의 전체의 y제곱은 다섯 제곱근의 c의 z제곱은 육십사지. 맞지? 자, 일단 정리를 조금 하고 하자. 에이엑스제곱은 세제곱근의 b의 제곱은 b제곱의 전체의 삼분의 일 제곱의 전체의 y제곱이지. 맞지? 그 다음 얘는 c의 오분의 일 제곱이지. 오분의 일 제곱의 전체의 z제곱이고. 됐어? 자, 육십사는 실제로 이의 얼마? 여섯 제곱이지. 자, 얘를 이제 묶으려고 해. 에이엑스제곱은 이의 여섯 제곱이고, 맞지? 그 다음에 여기를 조금 정리해야겠지? 얘는 얼마? b의 얼마? 삼분의 삼분의 이와이제곱, 맞지? 분 얼마? 이의 여섯 제곱. 또 여기도 정리해야겠지? c의 오분의 z의 제곱은 이의 여섯 제곱이라는 거지. 자, 그럼 각각의 로그의 정의를 쓸 수 있지. 얘는 x는 로그 a의 이의 여섯 제곱, y 여기 얼마? 삼분의, 맞지? 여기 얼마? 삼분의 이와이라고 하는 건 로그 b의 이의 여섯 제곱, 오분의 z라고 하는 건 로그 c의 이의 여섯 제곱이라고. 그럼 이의 여섯 제곱이 앞으로 나와버리면 되지. 이 육, 육, 육이 앞으로 나와버리면 되잖아. 자, 앞으로 나와버리면 우린 뭐? 얘에 대해서 좀 하기 전에, 내리기 전에 이거 먼저 하고 내리는 게 낫겠다. 지금 뭐? 우리는 필요한 게 x분의 일, 이와이분의 삼, z분의 오가 필요하지. 그럼 x분의 일, 이와이분의 삼, z분의 오가 필요하니까 뒤집는 게 필요하지. 그래서 얘의 x분의 일, 이와이분의 삼, z분의 오가 필요한데, 그럼 여기도 분의 일 쓰면 되지만 우리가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쓰는 순간 뭐가 돼야 돼? 진수하고 밑에 위치를 바꿔버리면 되지. 돼? 밑변환 공식. 로그 a의 b라고 하는 건 다른 밑 c를 가지고 와버리면 로그 c의 a, 로그 c의 b로 바꿀 수 있고, 그 다음 뭐 이 c를 로그 a의 b에 대해서 적당한 다른 b, 즉 b로 가지고 와버리면 b의 a, 로그 b의 b가 되고, 로그 b의 b가 일이야. 맞지? 그럼 로그 b의 a분의 일이지. 되지? 따라서 이렇게 되고, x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뭐? 얘와 밑과 진수를 바꿔버리면 되는 거야. 맞지? 왼쪽도 뒤집고 오른쪽도 뒤집는 거지. 로그 이의 여섯 제곱에 a가 되고, 얘는 로그 이의 여섯 제곱에 얼마 b가 되고, 얘는 로그 이의 여섯 제곱에 c가 되지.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밑에 있는 밑에 있는 거듭 제곱은 앞으로 앞으로 나올 수 있지. 우리는 또 뭘 쓸 수 있어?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에 대해서 각각의 뭐 제곱 제곱을 얼마 앞으로 뽑아낼 수 있다고. 근데 그냥 막 뽑아내는 게 아니라 밑은 분모로 진수는 분자로 나오지. 그래서 나오기 때문에 우린 뭘로 쓸 수 있어? M분의 n, m분의 n의 로그의 a의 b로 뽑아낼 수 있다고. 됐지? 자, 뽑아내어 버리면 얘는 뭐가 돼? 육분의 일의 로그 이의 a, 얘도 육분의 일의 로그 이의 b, 얘도 육분의 일의 로그 이의 c로 바꿀 수 있다고. 자, 뭐 좀 간략하게 좀 정리는 되었지. 자, 이 상황에서 물어보는 거 맞지? 우리 물어보는 건 x분의 일, x분의 일 더하기 이와이분의 삼 마이너스 z분의 오라고 하는 건 x분의 일 얼마? 육분의 일의 로그 이의 a 이와이 맞지? 이와이분의 삼, 여기 이와이분의 삼 있지 여기. 얘는 얼마? 육분의 일에 육분의 일에 로그 이의 b, 그 다음 z분의 오, z분의 여기 z분의 오 있지? z분의 오는 얼마? 육분의 일에 로그 이의 c지. 요거 빼기지. 그럼 이걸 계산하라고 하고 육분의 일을 묶어버리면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b 마이너스 로그 이의 c가 된다고. 얘는 육분의 일에 로그 이의 로그의 합과 차지, 합을 먼저 해버리면 진수의 곱셈 a 곱하기 b, 그 다음 뭐 빼기 c라고 하는 건 진수의 나눗셈, 즉 c분의 a 곱하기 b라고. 자, 근데 c분의 a 곱하기 b가 얼마야? 얘 열여덟 제곱이래. 맞지? 이 부분이 얼마라고? 얘 열여덟 제곱. 그래서 얘는 육분의 일에 로그 이의 이의 열여덟 제곱이라고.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럼 열여덟 제곱 앞으로 나올 수, 있, 나올 수 있잖아. 육분의 일에 십팔로 나올 수 있고 로그 이의 이가 되고 로그 이의 이는 얼마? 일이 되지. 그리고 얼마? 육, 삼, 십팔이지. 따라서 답은 얼마? 삼이 되겠다고. 됐지? 따라서 답은 삼. 됐지? 끝.